선생님이 유아부 성경 곳곳에다가 소중한 선물들을 숨겨뒀어요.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보물 찾으러 같이 가볼까요? 네! 하나, 둘, 셋! 출발! 친구들, 우리 보물 다 찾았나요? 네! 우와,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보물 같이 맞춰볼까요? 네!
아이들 한 명씩 모두 1+1, 선생님 한 분씩 모두 1+1. 함께 손잡고 모두 다 같이 모두 여기로 모여 신이 나서 함께.
할렐루야. 유아부에서 갓플러팅 하나님의 사랑 전하기 주제로 한마음 운동회 및 전도축제를 개최합니다. 각 가정당 이웃집 한 가정을 초청하여 함께 어우러져 즐거운 운동회가 될 수 있도록 자리를 빛내주시고 유아부의 부흥 발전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이들 한 명씩 모두 1+1, 선생님 한 분씩 모두 1+1. 함께 손잡고 모두 다 같이 모두 여기로 모여 신이 나서 함께. 아이들 한 명씩 모두 1+1, 선생님 한 분씩 모두 1+1. 우리들 모두 한 명씩 한 명씩만 모두 1+1. 하나 둘 셋 네 웃음소리 퍼져 모든 순간이 축제처럼 반짝여. 아이들 한 명씩 모두 1+1, 선생님 한 분씩 모두 1+1. 우리들 모두 한 명씩 한 명씩만 모두 1+1.